저희가 테무에서 같은 물건을 시켰는데 하나는 집 근처 슬레이마 근처 쪽에 맡겨놓고 하나는 지금 여기가 데카트론이 있는 곳이에요. 몰타에서 좀 떨어진 곳인데 이쪽에다가 맡겨놨다고 해서 지금 찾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분위기가 좀 다르긴 하다. 여기가 택배를 찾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첫 옥상 파티다.
OMG.
예.
오.
이거 맛있어, 맥주 이거.
아, 진짜요?
응, 엄청 다.
높다. 밑에 보니까.
어? 덥지?
하나 더 놔줘야 아, 아니다.
예. 저기 있어?
의자를 하나 더 두자. 거의 두 개 아니야?
저거 의자, 이거. 이것도 의자인데.
얘 쓰면 되지 않나?
그것도 되지.
그치.
오, 좋아, 좋아. 괜찮은데? 그렇게 엄청, 막, 날씨가 엄청 괜찮지?
너무 좋은데?
아니, 그 뭐야. 괜찮은데? 뭐, 아무 그거 없어요. 뭐냐.
좋아, 좋아, 좋아.
바람도 별로 안 부는데?
첫 파티다. 그리고 우리 앞집 빨래, 우리 빨래.
이거 처음 쓰는 게 여기?
어?
아, 진짜?
괜찮은데? 아, 이거 닦았구나. 이거 시원하네?
맞아요.
냉장고.
아, 안 돼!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구독, 구독. 오, 맛있겠다, 튀김 진짜. 빨리, 빨리.
안 보여?
아니, 뭐야, 조금 더 이거 있어. 괜찮아?
예, 예.
됐어?
오케이, 야.
첫 파티입니다.
파이. 아, 근데 뭔가 이 루프탑인 게 안 보이네?
이거? 그러니까. 이거 한번 훅 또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걸?
지금 너 미안, 너 거기서 한번 이렇게 찍어도 돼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찍어, 찍어. 맥주 시원한 걸 몰랐구나. 난 안 시원할 줄 알고 갖고 왔는데.
맞아요. 시원한 게 있어야지.
오케이, 큰 걸로 먹을게. <laughs> 야, 이제 안 앉아, 새가.
큰 거.
<laughs> 안정적이야.
안정적이네, 안정적이야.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이렇게.
1kg면은 진짜 많은 거 아니야?
오징어 1kg 대박이다.
어떻게 앉아야 되지? 이게 얼마 안 들어가. 아, 이렇게 맛있게 또 먹방 해보겠습니다. 좀 지지스러워가지고. 몰래 몰래 하나 먹어보자.
뭉치.
어떤데? 어때?
맛있는데? 아, 너무 싫었어.
야,
진짜 맛있지?
Hi guys.
대박이야. 어서와.
Hi.
대박이야.
약간 치킨 느낌인데?
이렇게, 야, 근데 이거 은근 양이 좀 된다.
응.
응. 언니.
여기 둘, 둘, 하나 앉으면 되겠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치워야겠다.
이거?
저, 일로, 올려,
어.
아, 아.
올려. 아니, 책상에 올려.
아니면 호라가
잠깐, 잠깐.
와, 맥주도 많이 사왔어.
일로.
몇 개는 현동 거 집에 있었던 거야.
그러게.
나 손 다 씻었다 방금.
이거 진짜 달아, 이게 진짜 달아.
좋아요.
먹어봐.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먹자.
응.
우와, 여기 너무 멋있다.
아까 호랑아 이쁘게 찍었어. 괜찮아, 안 찍어도.
아, 그래?
아, 나 예쁘게는 몰라. 이거 몰라. 상관없어.
다 태그해, 태그.
먹겠습니다. 이게 뭐였지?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내가 한
고마워요.
진짜 괜찮은데?
네, thank you.
충분히 먹겠다, 야.
음.
와우.
와우.
호라 맥주 먹어?
언니 진짜 생각보다 양이 진짜 꽤 되네.
나 근데 나 작은 거 맛있다.
아,
아, 술도 있구나.
여기
맛있다.
이거 왼쪽에 고추장 같은데 맛있더라고.
두 개씩 있는 거구나.
어떤데, 장아찌?
먹어봐, 고추장 같은 거.
너 고추장 먹어.
이거 똑같아, 우리나라.
살짝 매워, 살짝. 막 태국 고추 그 정도는 아니고.
맞아?
어때? 많이 매워?
많이 매워.
그래? 나 좀 조금 매운가? 맛있다.
양 많네.
아니,
충분히 먹겠다.
맛있어. 응, 볼게요. 응, thank you.
맛있다. 응. 응.
이거 우리 집에 본가가 드러나는구만.
김가가?
본가가.
본가.
방금 뭐라 했어?
몰라. 취했어.
아우.
맛있다.
이 집을 계약한 이유지.
어, 너무 맛있다.
어, 여기 너무 멋있다.
대용하자, 여기.
근데 밤에 다 파티해. 얘네도 파티하고 쟤네도 막.
그래? 우리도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저긴 수영장이야.
오징어 다리가 원래 이렇게 작아?
맨날 수영해 쟤는.
그러니까?
와, 근데 입맛 돋구기 좋다. 매운데.
괜찮지?
괜찮지?
난 느끼한 거 먹었어.
딱이야.
응.
피클 같이.
맛있어.
너무 좋아.
더 잘라야겠네.
운동하고 보니까 너무 기분 좋아.
와.
응? <laughs> 무슨 공감을 한 거야, 나 방금?
됐어.
우리 숨쉬기 운동. 우리 서치.
우리
우리 포르투
아, 방금 내가 버렸잖아.
포르투 간다?
예약했어.
오!
방금.
어, 진짜?
언제? 그냥 언니랑 얘기하다가
5월 중순.
와.
나 그냥 로마 갈까 하는데 로마 너무 할 게 없을 것 같아서 언니한테, 언니도 그럼 나도 그냥 잠깐 갔다 올까 하다가 언니 딴 데 가고 싶은 데 있어?
음.
포르투 가고 싶었어.
포르투? 왕복 12만 원? 어, 이거다.
싸네?
어.
너무 괜찮다.
완전 괜찮다.
어?
그 금요일 6시였나? 학교 끝나고 집 와서
4시.
이번 주?
아니, 5월 10이라고 말했어.
아, 5월 5월 9일.
5월 9일.
아니, 못 들었어.
아, 좋다.
12만 원 엄청 왕복 숙소도 알아보니까
괜찮지?
응.
한인민박은 한 9만 원, 10만 원 하는데 1박에 뭐지?
응.
그냥 호텔, 일반 호텔, 에어비앤비 같이 그냥 침대 두 개 있고 널찍한 그게
버스 타야 된다,
음.
둘이서 3박에 22만 원. 그러니까 인당
어?
어, 완전 괜찮다.
3박에 11만 원. 괜찮지? 근데 그 지역을 아직 못 봤어.
응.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좀 어디 갈지 정하고 다시 와야 되는데.
정하고.
그래, 거기 맞추면 되지, 숙소에.
그치, 숙소에 맞추면 돼.
숙소에 일정을 맞춰.
그래, 둘이 가면 그게 좋아.
응.
호텔이.
맞아.
포르투가 포르투갈?
아니, 포르토라는 동네가 있어.
뭐야? 아, 그래?
도시가 포르투갈 안에.
수도는 어디야?
리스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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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와인을 매일 와이너리 투어도 생각보다 싸더라고.
어. 포트 와인이 유명하대.
아.
난 음.
딱이네.
몇 박 며칠이라고?
맛있다. 3박 4일.